자, 레드 대 블랙 3쿼터.
네, 쿼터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저희가 이제
3쿼터 맞지? Nice nice nice.
10초 10초.
1초 남았어, 1초. 16초 30, 36초. 잘못했네.
진규 형. 진규 형 오늘 다 들어간다. 근데 진짜 저 공은 이제 당기는 건 진짜 좋거든. 근데 진짜 정확하게 안 던지지. 다 챙긴다.
자꾸 공이 새로 나오네.
운동 계속 했나? 안 했지?
얼마네?
일은 좀 어떻노?
수영 가야 되는 거 아닌가?
어, 가야 됩니다. 데드 없어요. 데드 없어요.
아, 이거 재미없잖아.
데드 있어요. 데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.
나 이때까지 그런 거 없었던 걸로 같아.
나도.
뭐 갑자기.
일은 좀 괜찮나 요새 정명아?
차가 안 나왔어.
안 나온다고?
예.
대기 길지 지금?
엄청 길죠. 자꾸 늘으면 나지.
어?
자꾸 길어만 줘요.
아 진짜?
부지런히 뭐 적금처럼 계속 계약은 넣어야죠.
어. 자, 기훈이 형 10초, 10초, 10초. 8, 7, 6.
됐다.